어, 내려, 내려, 내려.
아, 여기, 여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안 해봐.
들어가면 안 돼.
여기는 저기 타면 돼.
아이고, 아이고,
저기 타면 돼, 이제.
아이고.
혼자 완전 타봤어.
아, 돌티 구간 좀 빡시네요.
응. 가자.
어,
터져. 터졌어. 그럼 요, 요, 요 밑에 갖다 펴야 돼.
저수지까지 가면 되지.
터졌어.
그래서 여기로 올라갔거든.
요, 요쪽이요?
그렇지.
요, 여기 무슨 코스예요?
여기 가면 이제 대피소 올라가는 길만.
형철이 형이 앞장서요.
대피소.
연속 해놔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안 돼. 어. 너무 돌려. 오줌 좀 누고 합시다, 형님. 네?
응?
오줌 좀 누고 물 한 잔 먹고 갑시다.
어디서?
왜냐면 호주가 처먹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하면 터집니다, 오늘.
어, 이게 물이 있나?
호주 물 있나?
저요? 아니요. 저 오늘 나올 때 가벼운 마음으로 <laughs> 나왔어요.
아, 물 한잔 얻어먹어라. 오늘 가볍지 않다.
그럼 야.
천생고도다 이게 지금. 천생고도다.
여기 탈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이거 물, 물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물 그 약수터로 자꾸 지나다니면 되잖아.
그렇지.
여기는 약수도 가는 경로가 없습니다.
어?
약수도 경로가 없어요.
상상하고 이거.
호주야, 물 줄까?
아, 아직 괜찮습니다.
더 튕겨.
영 죽을 것 같으면 얘기해.
<laughs> 네.
가방에 생명수 있다.
아휴.
어이 참네.
아, 오염시키는 오염 이.
몸에 몸을 가볍 몸을 가볍게 해야지.
아,
아,
어, 역시. 빵, 빵구슬 했어?
네.
<laughs>
나 뭐 지진 나는 줄 알았다.
가스 빼야 돼.
어, 쌀쌀하네.
자, 이상. 가요, 형님.
가, 가, 가.
형님 먼저 가요, 형. 여는 형 점점 있잖아.
진짜, 야, 뭐 올라가는 거야, 올라, 올라왔어, 올라왔어.
호주 가방에
올라왔어.
아, 방꽃 냄새.
어, 돼지 목욕탕.
와. 어머.
돌아다니네.
호주 어필 잘하네.
아, uphill이 쥐약인데요. <laughs>
호주심 안 되네, 오늘.
뭐가 정신. 아, 벽이 안 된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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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유. 엄마야.
와, 둘이 뭐 하고 있어?
주차장에서 우리 마트 가려면 얼마나 걸리지?
안녕하세요.
어.
아.
둘이 뭐 하고 있어?
아휴.
대답이나 해. 주차장에서 우리 마트 가려면 얼마나 걸리나?
우리 마트가 어딘데?
야, 니 잘못이 후에 풀었노?
활용 하늘 텐데.
아, 우리 마트야?
아, 그래요.
아, 우리 마트는 저 이쪽인데?
아니지.
저쪽인가? 황산동 가야 되나?
야, 근데 야, 잘못이 누가 풀어줬노?
시원해.
와.
일로 가는 게 가까운가?
아니죠.
그럼 일로 가야 돼요?
예, 일로 가가지고 저
주차장 가서 일로 가야 되지?
여기로 가서 저 인동중학교 뒤로
그냥 마차골, 예, 마차골 그, 그 흙길로 내려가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동산대로 앞으로 지나가면 되지.
아, 맞네. 이거 주차장 가서 저쪽 그 예, 저쪽으로 가면 저거.
네, 호, 나가면 바로 우리 마트입니다.
아, 라타이 못 써, 씨.
응?
팔팔이.
날파리. 와우, 굉장히 좋아.
호주 신났네요 오늘.
그 냄새가 노린내 확 나는
재밌네요. <laughs> 아, 근데 힘들어요.
아, 야, 전기 자전거 사가지고 그 어, 얼음골 타고 우체국 타면 재밌나? 어?
그거는 생차 타는 거 아이가?
커도, 커도 재밌긴 한데.
어?
얼음 우체국 제일 재밌지.
근데 이거 몇 번만 타면 더 재밌어져.
예.
맞아.
지금 길을 모르고 앞에 있는 뭐 장애물 같은 게 몰라서 그렇지 보면 알면.
그러니까 연습 좀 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응. 작살나지.
수고해 여서 많아.
누가?
니 여기서 뭐하노?
아, 저, 감사합니다.
여기야?
이거 하러 왔지.
끌고 내려가요. 타고 가지 말고.
어.
하도 불쌍한 표정 짓고 있길래 내가 풀어줬는데 지금. 사장님 아, 계속 지금 뭐라 하잖아요. 지금 아, 왜 풀어줬는지.
회장님 족구지가 너무 발딱 서 있는데.
<laughs> 이마 좋아 죽네, 좋아 죽어.
보자.
<laughs>
사장님 와 맨날 그래.
어, 좀, 좀 입어요, 회장님.
뭐, 뭐, 뭐. 어.
웬만한 여자 젖꼭지보다 큰데?
왜 이렇게 합니까?
안에 뭐 하나 입으세요.
어. <laughs> 지금 많이 빠졌어.
아.
지금 달리기 하고 이거 근육이 싹 빠졌어. 집사람이 보더만은 아이고 몇 달 전만 해도 막 가슴이 좀 밑에 지금은 민자 됐네. 아이고.
아, 좋다.
이제 일로 올라가야 돼.
그렇지.
네.
그죠?
내 안경.
여기 가봤죠?
예?
여기 가봤어요.
안 가봤어요. 저 얼음골이랑 우체국밖에 안 타봤어요.
아, 여기 안 가봤어요? 이야, 오늘, 오늘 막 다 조져야 되겠다. 안 되겠다.
그래. 저거가 천생고도다.
잘 기억해라. 천생고도.
네.
지금 타고 있는 코스가 천생고도 코스다, 알았지?
네.
사십 킬로미터짜리.
어, 오늘 사십 킬로미터 타는 겨.
배터리 안 될 것 같습니다.
형 너무 하던데요.
어?
천생 오만 그 로타리 다 쳐놨대 형. 보니까 지도 보니까.
예? 다, 다 탔지? 백만에 다, 아, 그래도 안 탄 데 있다, 아직. 요거 가서 저도 타야 되고 있잖아, 이거. 십장생 코스.
응, 시장생.
그거 나갔어.
어. 동아, 니네 여기서 계속 놀고 있어.
그럼 놀고 있으면 우리가 또 여기 또 와요.
또 와요.
똑같은 자리로 또 와요.
모기만 물리라고.
여기서 사다 타고 연습하고 있어.
계속 모기 물려.
그래서 코너링 연습해야겠죠.
어. 딴 거 하지 말고. 만약에 나 자빠지면 또 잠근다.
그래서 저는 뭐, 아, 정상 가는 길이구나.
요, 요 바로 위에 초정이냐, 초정. 초정 정지한 게 더 있어.
정상 하나 더 있다고.
어.
또 끌어봐야 돼.
지금 뭐 연충이 특사로 풀려났네.
회장님 올라와시죠.
진짜 올라오지.
저 여기서 uphill 잘하는 사람 올라가요. Uphill 잘하는 사람
여기서 필요 안 된다고. 뭐 저런 소리 하고 있나.
저 나무, 저 나무 주스 딱
회장님도 안 된디. 훅훅 하면서 쑥 불러 같아, 원래.
돌아간다고?
말이.
돌아간다고?
어, 회장님 일로 가면 되고, 훅훅 하면서. 어, 일단, 일단은, 일단은 크랭크 조세 먹고, sprocket 조세 먹고.
저 뒤로 넘어가 있습니다.
응.
아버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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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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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불러
빨리 돌아, 옆으로 간다.
일로 가면 어딘데?
올라갔나?
어, 올라가신 것 같은데.
완전 중학교 쪽이네.
어, 응?
완전 중학교 쪽이네.
얘는.
응?
Uphill 겁나 uphill 잘한다.
이좀 넓지? 여기 오른쪽이 더 쉬운데. 야, 야, 야. 오, 잘한다. Nice. Nice, nice.
아, 여긴 어렵지 않은데요?
그렇지. 야, 이.
오, 오, 탄다. 어제 다운힐보다 피엠티 더 잘 탄다.
<laughs>
어? 좋아, 좋아. 허리 딱 세웠다.